안녕하세요. 오나시티비입니다. 오늘 나의 시선은 익숙하지만 낯설은 도시 봉화의 작은 빵집에 머물렀습니다. 모두 구독하셨다면 시작하겠습니다. 봉화하면 청량산과 송이, 그리고 워낭소리 촬영지 정도가 떠오르는데 오늘부터는 봉화빵도 추가되었습니다. 오늘날 시선을 각인시킨 춘양빵집은 작은 시골의 지역명칭을 딴 빵집으로 맛이 있고 최근 지역 대표 명소로 소문난 곳이라 하여 기대 반 우려 반의 심정으로 봉화를 지나며 잠시 들려봤습니다. 요즘 핫한 명소라 하길래 머릿속에 순간 떠오른 모습은 세련된 간판, 넓은 내부, 여러 종류의 빵을 생각했는데 춘양빵집은 낡고 허름한 외부, 작은 내부, 두 종류의 빵뿐인 곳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멋진 곳이었고 맛은 대표 메뉴인 밀빵도 부드럽고 맛있었지만 앙버터가 정말 맛있어 경주빵, 황남빵처럼 춘양빵집 봉화빵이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하였습니다. 봉화 지나실 일 있으면 춘양빵집 앙버터 꼭 한번 드셔보세요.
어, 나는 나는 올리브빵도 어, 니 점점 많이 와.
팥은 맛있다. 제일 유명해.
이거 진짜 밀로 만든 거 백 퍼센트.
아, 진짜?
그래가지고
나도 이런 데 시골에 하나 살까?